무역계약의 준거법이 나오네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준거법이 뭔지 떠올려 봤더니 말 그대로 준거하는 법이죠. 준거하는 법률. 준거하는 게 왜 나온 거냐면 모든 내용을 계약서에 담을 수가 없기 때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서의 모든 내용을 다 합의해서 들어가게 넣게 되어 넣게 되면은 다른 것들을 볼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계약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모든 걸 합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보충하는 의미에서 준거하는 법률을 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준거법 말고 준거규칙이라고 말을 쓰기도 합니다. 준거규칙. 그래서 법이랑 규칙은 다른 거잖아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준거법을 결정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게 뭐냐면 당사자가 정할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계약 유지, 계약 어떤 계약 자유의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당사자가 그냥 서로 합의해서 정하면 된다라고 나와 있긴 합니다. 우리가 어떤 법을 적용할지는 서로 간의 합의에 따라 결정할 수 있는 게 기본 원칙인 것이고, 그게 없을 때, 서로 간에 합의한 게 없을 때라거나 했을 때는 그때는 별도의 그 준거법이 적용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 당사자 간의 합의가 있는 경우라고 했는데 밑에 보니까 주관주의라고 하는 게 있고 객관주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주관주의는 말 그대로 주관에 따라 결정하는 걸 말을 하는 거라 당사자가 그냥 임의로 결정하는 것을 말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뭐 계약과 상관없이도 가능합니다. 계약 내용과 관계없이 그냥 당사자가 우리 이걸 합시다 라고 해서 정하는 것을 주관주의라고 불러요. 물론 기본적으로는 계약의 내용에 따라서 결정하긴 하겠죠. 근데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거를 인정해 주는 게 바로 주관주의입니다. 주관주의. 밑에 객관주의라고 하는 것들은 이게 어떤 계약의 성립과 뭐 이행과 종료에 관련해서 각 꼭지가 있을 것 같아요. 성립을 하게 됐을 때는 성립한 국가가 있을 것이고, 이행하게 됐을 때는 이행한 국가가 있는 것처럼 뭐 계약 체결지, 뭐 계약 이행지, 뭐 계약의 어떤 뭐 나중에 분쟁 가게 됐을 때 뭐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뭐 소송이라든 중재가 됐다고 했을 때 그런 각각의 꼭지를 가지고 준거를 하는 내용을 결정하는 방식을 제가 객관주의라 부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객관주의란 현실적으로 계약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법을 계약의 유효성과 조건 해석을 위한 준거법으로 하는 주의이다. 즉, 계약 관계를 구성하는 객관적 요소를 연결점으로 채용하는 주의이며 그 형태는 다음과 같다. 밑에 보시면 계약 체결지, 계약 이행지, 뭐 계약의 형태, 뭐 중재지에 따라서 준거법을 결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저희가 객관주의라고 표현을 쓰고 있어요. 뭐 내용 이해할 수 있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주관주의라 하는 것들은 그냥 당사자가 선택한 것을 말을 하는 것이고, 선택을 하게 됐을 경우에도 여기 보면은 계약의 어떤 체결한 장소를 가지고 택한다거나 계약을 이행한 장소를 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하게 됐을 때는 이걸 제가 객관주의라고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간에 합의된 게 없을 때 어떻게 될까요? 합의된 게 없을 경우에는 위에 보셨던 객관주의 형태로 흘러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서로 간에 어떤 분쟁이 발생한 게 있었는데 미리 합의한 게 없었어요. 소송하게 됐을 때 소송을 어디서 그 재판을 관할할 건지 정한 게 없다 가정해 봤을 때, 그러면은 어쨌든 누군가가 소송을 제기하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그 나라의 법률을 가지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가는 것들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고요. 밑에 보시면 준거법 지정의 방식이라고 나오는데 이것도 사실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제가 개념만 잠깐 말씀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실질법적 지정이라 하는 것들은 계약의 조항에 넣는 것을 말한다고 보시면 돼요. 서로 계약을 한 게 있습니다. 계약을 할 때 특정 어떤 조항에 대해서 어떤 다른 어떤 준거법을 택하는 형태로 가는 것들을 저희가 실질법적 지정이라 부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계약 전체를 준거로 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준거법은 따로 있는 겁니다. 따로 있는데 그 중에서 계약 내용 중에 일부 조항만 어떤 특정 조항, 특정 어떤 준거법을 적용하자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실질법적 지정이라 부릅니다. 밑에 보시면 저처법적 지정이라 나오는 게 있는데 요건 뭐냐면 밑에 볼게요. 국제계약의 당사자가 계약 전체의 준거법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을 말을 하는데 음, 밑에 보면 뭐 내용 봐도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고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국제 간의 거래를 하게 됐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볼게요. 한국에 거주하는 저와 미국에 거주하는 다른 상대방이 있는데 그 사람이랑 저랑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했는데 한국에 거주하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싸우게 돼서 이혼하게 됐습니다. 이혼하게 됐을 때 우리나라 법을 적용할 건지 미국 법을 적용할 건지가 이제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것, 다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경우에 각 나라들마다 미리 법으로 특정 나라 법을 적용하라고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국제사법이라 불러요. 국제사법. 사법이라는 것들은 개인 간의 법을 말을 하거든요. 사법. 근데 그게 국제적으로 이미 결정이 되어 있는 형태로 가는 게 있습니다. 국제사법은 당사자가 정할 수도 있어요. 우리 특정 나라 법을 적용하자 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그 나라에서 이미 결정되어 있는 형태로 가는 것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로우 점 지오 점 케이알 가셔가지고 국제사법 검색해 보시면 법이 나오거든요. 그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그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특정 상황이 발생하게 됐을 때 어느 국가의 법을 적용한다라고 미리 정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흘러갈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저처법적 지정이 뭐냐면은 국제사법을 당사자가 선택하는 것을 저희가 저처법적 지정이라 부릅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한국에 거주하는 저와 미국에 거주하는 상대방하고 이제 서로 이혼하게 됐을 때 우리 어느 나라의 법을 가지고 적용하자라고 하는 것들을 저처법적 지정이라 부릅니다. 요거는 계약 전체를 말을 하는 것이거든요. 계약 내용 중에 특정한 내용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계약 전체를 특정한 준거법을 가지고 합시다 라고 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